자, 제닉 차트를 한번 봅시다. 24년도부터 매출액이 8월달 여기 5,000원 아래에 있었는데 대략적으로 봐도 한 3,000원대죠. 3,000원대에서부터 이렇게 거의 10배가 올라왔으니까, 야, 이거 사실상 이거는 조정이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면은 회사 자체의 컨센 자체가 상당히 고평가로 나왔다라고 보는 쪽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조정이 어디까지 나오느냐? 조정이 여기에서 적어도 요 24년 당시에 매출액이 어땠습니까? 적자였죠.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온 게 1년 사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요때 있었던 부분들이 이미 시장에서 미리 선반영이 돼서 주가가 올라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요 정도의 구간대가 적정 주가가 되는 거고, 여기는 사실상 고평가의 위치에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와 요 구간대 사이는 적정 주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조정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조정을 받고 여기서 추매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미 시장성 자체가 111%였으니까 컨센을 갖다가 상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높겠죠. 그런데 뭐 적정 주가로 봤을 때는 지금 상황에서 조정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되고, 조정의 깊이는 조금 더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